반갑습니다. 하얀 눈 속에 피어난 난초처럼 고결한 무당 설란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어, 드디어 이제 선생님이 유튜브를 이제 시작하시게 됐는데, 어, 선생님 유튜브는 이제 처음이시잖아요.
네네. 네. 네, 처음이에요.
네, 많이 떨리실 텐데, 어, 이제 시청자분들이 이천이십오 년도 쥐띠분들의 이제 하반기 운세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떨립니다. 네네. 네.
그, 이제 그 들어가기 전에 선생님이 좀 신내림 받으신 지가 얼마나 되셨죠, 선생님?
제가 작년 음력으로 사월 이십팔일 날에 신내림을 받았고요.
네. 네.
지금 이제 일 년하고 이 개월이 됐습니다.
오, 그러면 뭔가 이게 일반인 분들이 보기엔 순수하고 깨끗하고 이제 그 애동분이시잖아요.
<laughs> 네네.
어, 그러면 이제 유튜브를 이제 시작하셨는데 이제 쥐띠분들의 좀 하반기 운세가 어떻게 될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네네. 음, 먼저 쥐띠분들의 전체적인 성향을 먼저 보자면 쥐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예민하신 분들이 대부분 많습니다.
네. 음,
그리고 겨울에 태어나신 시월, 십일월, 일월, 이월생 분들, 어, 신가물이라고 하죠.
네.
어, 그런 분들이 대체적으로 조금 많고요.
음, 네.
어, 대체적으로 태어날 때부터 관재, 구설, 시비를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이 많습니다. 쥐띠분들의 전체적인 상반기를 다시 한번 돌아보자면 어, 쥐띠분들 을사년 들어오고 나서부터 나라가 시국이 시국인지라 많이 장사하시는 분들이 경제난에 치이셨을 겁니다.
네.
어, 금전적인 것도 힘드셨을 거고요. 음, 잘못된 투자나 계약서로 인해서 금전적인 손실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음. 네, 어, 너무 좋습니다.
음.
그러면 선생님이 쥐띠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관재나 뭐 요런 이야기도 해주셨는데 갑자기 궁금한 게 관재가, 관재수가 들어온다.
네네. 네네.
이러면 좀 관재수는 어떤 거예요, 선생님?
관재수라고 하면 인간과 인간의 법에서 해결이 되는 게 아니라 경찰과 또는 법원, 이렇게 나라의 법으로 인해서, 어, 따지는 것을 관재라고 많이들 하는데요.
네, 네.
그렇게 해가지고 시시비비를 가린다라고 해서 서류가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을 관재라고 합니다.
음, 네. 어, 그러면 좀 관재가 들어오는 분들이 좀 사업이나 요런 다른 자영업으로 많이 푸신다 이, 마- 이 말씀인 거죠.
맞습니다.
오, 좋습니다. 그럼 또 이제 쥐띠 분들이 좀 상반기도 이제 잘 보내셨다고 하셨는데 이제 하반기는 좀 어떻게 보내실까요?
네네.
쥐띠 분들이 아주 궁금해 하십니다.
어, 쥐띠분들의 하반기 운세 중에 금전적인 흐름으로 먼저 보자면 어, 가장 좋은 달로는 시월 달이 예상됩니다. 어, 쥐띠분들이 지금 가장 금전의 흐름이 원활하게 움직이는 달은 시월에서 십일월, 그때 문서랑 이동수도 같이 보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투자나 아니면 내가 하고 싶은 청약 이런 게 있으신 분들은 그때 금전의 운동이 가-, 변동이 같이 움직여주기 때문에 같이 잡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좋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금전운도 말씀해 주셨는데 좀 이 문서운은 좀 흐름이 어떨까요?
네네. 아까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문서운 또한 지금 금전운이랑 조금 연관이 있다고 보입니다.
네.
어쨌든 내가 문서를 잡는 걸로 인해서 내 금전이 올라가고 명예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어, 이번 을사년에서 쥐띠분들 문서운이 가장 제일 잘 흘러가는 시기가 올해 시월, 십일월, 십이월 겨울을 노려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때 나한테 좋은 제안이 오거나 투자가 오거나 내가 갖고 싶었던 아파트, 청약이 들어온다면 그때 그 기회를 꼭 잡으십시오.
어, 좋습니다.
우리 쥐띠분들 그리고 대인관계에 대해서 굉장히 힘드셨을 것 같아요. 어, 우리 쥐띠분들 내 수중에 남는 게 거의 없습니다. 어, 내가 해주고서 남들한테 주고서도 좋은 소리를 못 받는 형국이다 라는 소리가 나옵니다.
음, 음,
그래서 내가 퍼주는 거 좋아하고 결국에는 내 실속을 못 챙겼기 때문에 사람들의 입방아에 구설수에 자꾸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 때문에 상처 많이 받으셨을 텐데요. 그래서 올해까지는 인간관계에 이제 연말에 파티 많잖아요.
음, 네.
그때 술자리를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좀 사람을 좀 조심해야겠네요.
네네, 망신살이 같이 따라 들어옵니다.
네.
우리 쥐띠분들.
어, 어, 좋습니다. 그러면 좀 이제 선생님이 금전이랑 문서, 사람 관계까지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어, 좀 궁금한 게 이제 선생님이 이제 애동분이시다 보니까는 어떻게 보면 손님분들이 이제 좀 그 선생님에게 신점을 이렇게 물어보러 많이 오시잖아요.
네네. 네. 네.
엄청 이제 유명하시다고 제가 들었는데, 좀, 좀 궁금한 게 사주랑 좀 신점이랑 좀 이 다른 게 차이점이 좀 있을까요?
감사하게. 네네. 네네. 네.
선생님이 보시기에?
어, 제 생각으로는 사주는요, 내가 태어난 년과 월과 시를 풀어서 보는 게 사주라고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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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주는 그래서 역학과 철학처럼 책으로 우리 십이간지 시를 통해서 보는 게 사주고요.
네,
신점은 말 그대로 우리 열두 신령님, 제자가 모시는 신령님을 청해서 그 오시는 제갓집의 내담자분들의 조상점을 보는 게 신점입니다.
네. 음, 어, 좋습니다.
뭔가 좀 이제 시청자분들이 궁금증이 조금 해소가 됐을 것 같아요.
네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쥐띠분들 하반기 보내시면서 좀 요런 것들을 조심하면 좋겠다라는 게 있을까요?
네네. 우리 쥐띠분들 상반기에 고생 너무 많으셨고요. 어, 하반기에도 어떻게 보면 올해까지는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수준은 맞습니다. 사람으로 인해서 고생 좀 하셔야 되고요.
네.
그래도 금전도 조금 풀리지만 아직까지는 어, 많이 움직이시지는 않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망신살도 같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올해까지는 조금 그 자리에서 유지하시는 게 좋고요. 내년 말의 해에 이천이십육 년에는 더욱 활발하게 금전도 사람도 어, 문서도 활발히 움직이실 거니까 조금만 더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우리 쥐띠분들 지금 어, 현재도 너무 잘하고 계시겠지만 올해는 그 자리에서 지금 내 것을 지키고 계시는 게, 어, 내 명예도 지키고 재물도 지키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쥐띠분들의 가장 큰 장점이자 특징은, 어, 손재주가 좋고요. 예술적이고요. 창의적이고 감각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장점들을 잘 살려서, 어, 예술적이게 잘 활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쥐띠분들 올 한 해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남은 하반기, 어, 무탈히 건강히 잘 보내실 수 있게끔 저 또한 열심히 빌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무당 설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